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에듀윌 부평에서 문법을 담당하고 있는 이준오라고 하고요. 제가 지금 영상을 이걸 찍고 있는 건 이제 여러분들이 7월 달부터 이제 편입 준비를 하시는 학생들 분들이 계시는데 7월 달부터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6개월 정도가 남은 시점인 거죠. 그래서 6개월이 이제 길지만은 않은 시점입니다. 그래서 6개월 동안 어떻게 효율적으로 문법 공부를 해야 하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는 거고요. 제가 좀 이제 구별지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지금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제 처음에 준비 쭉 하고 계시는 분들은 본인만의 커리가 있기 때문에 잘 따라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는 반면에 아마 지금 상황에서 가장 어려운 게 문법 파트가 가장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문법을 공부하실 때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러면 7월 달부터 <clears throat> 자, 7월, 이제 8월, 자, 9월, 자, 10월, 자, 11월, 자, 12월. 자, 이렇게 6개월 과정이 있는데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제 7월 달에 준비한 학생들은 거의 이제 노베인 학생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면 영어에 대해서 이제 기초적인 부분이 부족한 친구들은 7월 달, 8월 달에는 당연히 이론적인 수업이 중요합니다. 자, 이론 수업이 중요한데 무조건 이론을 공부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지금 시간이 상당히 많이 부족하고 문법도 해야 되고 어휘 그리고 독해, 논리라는 파트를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문법을 단시간 내에 여러분들은 끝내야 됩니다. 그래서 7월달, 8월달에는 이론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론을 공부하실 때 아마 제 강좌에도 아마 있겠지만 제 강좌에 보시면 거기에 에듀윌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저를 클릭하시면 이제 핵심 이론 완성이라는 강좌가 있을 겁니다. 자, 요게 이제 편입 시험에 잘 나오는 이론만을 압축해서 만든 커리고요. 지금 제가 수업을 나가고 있는 여기에서는 총 3개월 과정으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근데 3개월 동안 준비하는 게 상당히 빠듯하죠. 초반부터 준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2달 만에 끝내란 얘기는 제가 거기는 교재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거기 파트에서 문법 파트에 거기에 목차를 보시면 거기에 이제 명사 파트, 그리고 관사 파트, 그리고 뭐 형용사, 부사 파트. 제가 지금 나는 여기 네 가지 파트만 쓴 건 나는 진짜 시간이 없다, 그냥 효율적으로 단기간 내에 문법의 이론을 어느 정도 끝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굳이 요 파트를 따로 해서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써드린 파트에서 명사랑 관사 파트는 빈도수가 거의 10% 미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편입 시험에서도 빈도수가 잘 안 나오는 편입 문법의 유형 같은 경우는 굳이 볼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인문도 마찬가지지만, 그쵸? 영어만 준비하는 인문 준비생도 마찬가지지만 자연계 학생들도요, 굳이 명사랑 관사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이과 학생들은 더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요 파트 4개를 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요 4개만 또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혼동이 올 수 있으니까 아마 제 핵심 이론 교재를 쭉 보시면 앞에 목차가 나와 있는데 거기에 목차 중에서 관계사 파트까지 공부만 하셔도 무방합니다. 아마 관계사 파트 밑에 지금 설명해드린 명사, 관사, 형용사, 부사, 뭐 대명사, 그리고 뭐 비교, 그리고 뭐 일치, 병치, 도치 파트가 있는데 관계사 파트까지만 공부하셔도 시험에 나오는 건 80% 이상이 나옵니다. 그럼 요때까지만 딱 공부하시고 나머지 있는 7, 8월 달에 여기까지만 끝내놓으셔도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건 지금 나오는 퍼센트처럼 10문제 중에서 그래도 8문제는 맞출 수가 있습니다. 단 조건은 이론만 공부한다고 해서 당연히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잘못 생각하는 게, 선생님 저는 이론적인 내용을 거의 다 압니다. 근데 문제를 풀 때는 다 틀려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이론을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할 때랑 그리고 문제풀이 할 때랑 접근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리고 제가 이론 설명할 때는 일단 가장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 저는 이론 문법에서 문장의 해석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문법을 보통 알려주고 가르치는 분들의 보통 공통적인 특징들이 처음엔 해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구조를 파악을 해주세요. 그럼 보통 학생들은 좋아하죠. 해석도 해주고 구조 파악하니까 두 가지 토끼를 다 잡는 거니까요. 근데 실제 시험에서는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우리가 문법 문제만 푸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논리, 독해, 어휘 문제를 다 풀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법 문제를 한 문제를 풀 때 만약에 시간을 정한다면 적어도 많이 잡아봤자 30초에서 40초 내에 문제를 푸셔야 돼요. 근데 문법 문제가 문장 구조가 짧은 문장 구조도 있고 긴 문장의 구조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문장의 길이에 따라서 해석으로 문제를 풀어버리고 구조를 파악한다면 절대 한 문제 요 시간 내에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버리시고, 제가 항상 이제 학생분들한테 훈련을 시키는 건 나는 해석을 배제한다. 항상 구조부터 봐라. 왜냐하면 구조로 물어보는 문제가 80에서 90%예요. 90%. 해석 문제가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보통 10%, 제가 80, 90, 10% 문제는 해석 문제, 해석 문제.
그럼 당연히 중요도는 밑에 있는 10%가 아니라 위에 있는 80에서 90%인 요 구조 문제, 구조를 물어보는 문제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안 하고 구조만 보고서 파악해서 문제를 풀면은 당연히 문법 문제를 단시간에 풀 수 있고, 그리고 나머지 있는 논리랑 독해에 시간을 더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항상 문법 문제는 해석을 배제하고 푸시면 됩니다. 이론에서는 제가 문제풀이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설명적인 위주로 가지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문법 실력을 오를 수 있는 커리는 제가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6월 달에 지금 파트별 이제 문제풀이를 하고 있는데, 이론이 어느 됐다. 이론을 여러분들이 세 번을 보든 네 번을 보든 10번을 보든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나중 가면 까먹습니다. 그러면 이론을 확실하게 정립하기 위해서는 이론을 공부하시고 나서 나머지 요때 7, 8을 공부하시고 9월 달부터 12월 달까지는 문제풀이로 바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수업 시간에 문제풀이를 한다고 해서 이론을 설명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풀면서도 이론적인 부분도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니까 반드시 여기 있는 핵심 이론 완성의 강좌를 먼저 들으시고 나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7월 달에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편입에 대해서 정보를 들으시는 분들이 보통 편입은 문법 문제 문항수가 적다고 들었는데 문항수가 적으니까 저희가 굳이 문법 공부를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네, 당연히 문항수가 적습니다. 적은데 보통 학교 중에서 이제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학교였는데 이제 세종대 같은 경우가 총 문제가 60문제입니다. 60문제. 60문제인데 여기에서 문법 문제가 30문제예요. 30문제. 30문제이기 때문에 시험에서 가장 문법 비중이 많은 학교는 세종대입니다. 50%예요. 50%. 그럼 나머지 학교는 적어요. 당연히 논리랑 독해 비중이 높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저는 굳이 세종대를 안 쓸 거니까 나머지 상위권 학교들은 문법 문제가 적잖아요. 그럼 문법을 포기하겠습니다. 근데 상위권 학생들, 즉 점수가 돼서 상위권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일반적으로 다 문법을 잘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쭉 커리대로 공부한 친구들은 문법의 기본기나 문제풀이가 돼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문법 문제를 틀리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 얘기는 문법 공부를 안 하는 친구들이 똑같은 상위권 학교에 상위권 과를 지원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어떤 학교에 문법 문제가 5문제가 나와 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중에서 문법 공부 안 한 친구들은 뭐 거의 다 틀리겠죠. 근데 문법 공부를 좀 한 친구들은 뭐 보통 4문제 아니면 보통 다 맞는 경우입니다.
그럼 여기에서부터 일단 경쟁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경쟁력을 잡는 건 뒤에 나오는 독해랑 논리, 독해랑 논리를 잘하면 당연히 합격하잖아요. 네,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당연한 겁니다. 비중이 더 높기 때문에 독해랑 논리가 중요한 건 맞는데 이걸 반대로 생각하자면 기준은 요겁니다. 다섯 문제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이 정도의 문제를 맞힐 경우에 독해랑 논리에서 경쟁력이 사는 거지, 요 문제에서 문법 문제를 다 틀려버리면 아무리 독해랑 논리를 많이 맞춘다고 하더라도 합격의 가능성은 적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하는 부분은 문법을 나중 가면 학생들이 당연히 공부하는 시간이 줄어들겠지만 항상 익숙하게 매번 문법 문제를 푸시고 익숙하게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문법 문제를 풀다가 안 푸시면 당연히 우리가 문제 풀 때도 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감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9월 달부터 12월까지는 문제풀이가 진행이 되는데 요걸 세부적으로 설명을 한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7월 달, 8월 달은 여러분들이 뭐 학원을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7월 달부터 이제 인강으로 보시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 7월 달, 8월 달에도 지금 현재 7월 달에 이제 신규 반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요 두 달 과정에 이론 수업을 하고, 자, 9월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요 파트별 문제풀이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럼 나머지는 이제 수준별로, 이제 수준별 이제 학교 기출 문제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 이론을 설명하는 건 다 비슷비슷하겠지만 제가 이제 기출 문제, 즉 문제풀이 수업을 들어갈 때는 엄청나게 다양하게 문제를 푸는 방식을 알려드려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문제가 있다고 치면 뭐 보기가 A번, 뭐 B번, 뭐 C번, 뭐 D번의 보기 중에서 뭐 맞는 걸 골라라, 뭐 틀린 걸 골라라, 이제 그런 문제가 나오겠지만 예를 들어서 틀린 걸 골라라 라고 했을 때 뭐 A번이 답이다. 그러면 저는 B번부터 D번까지 이 보기가 왜 맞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럼 반대로 맞는 걸 골라라 라는 문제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온다면 나머지 뭐 B번이랑 C번이랑 D번에서 얘네들이 왜 틀린지에 대한 설명도 해드려요. 그리고 저는 지금 교재가 진행을 하는 게 시중에 있는 학원 교재, 저희가 쓰는 교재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든 교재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일단 교재의 특징은 보통 일반적인 교재는 뒤에 뭐 해설이 나와 있고 그 해설에 대한 답이 나와 있지만 저는 뒤에 교재 해설 자체가 없어요.
제가 일부러 해설을 안 쓴 이유가 뭐냐면 학생들이 뒤에 해설을 보게 되면은 해설을 보고 아, 이게 이런 내용 때문에 답이 이게 되는 거구나. 본인의 해설이 아니라, 그쵸, 뭐 선생님들의 해설이기 때문에 본인 걸로 해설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즉 제가 해설 안 쓴 이유는 제가 설명을 하거나 이럴 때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 해설에 대한 내용들을 본인 것으로 만들려는 취지에서 저는 일부러 해설을 안 넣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한 문제에 대해서 하나에 대한 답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요 네 가지에 대한 답을 다 설명해 드립니다. 그래서 문법을 단시간 내에 끝내고 싶으면 제가 말씀드린 요 커리대로 따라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7월달, 8월달에 이론하고 이제 9월달에 아까 말씀드린 파트별 하고요. 그리고 12월달에 요때는 이제 파이널이겠죠. 이제 파이널 때는 이제 학교 중에서 이제 가장 좀 문법 문제가 이제 어려운 학교가 이제 광운대인데, 자, 광운대 문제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보통 이제 문법 문제 유형들이 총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빈칸을 뚫어 놓고서 이 빈칸에 알맞은 문법 구조를 물어보는 문제랑, 그리고 보기에 밑줄을 쳐놓고 다음 여기 밑줄 친 거에서 틀린 걸 고르는 문제. 그 세 번째가 뭐냐면 문장을 네 개를 줍니다. 보기를 네 개를 주고서 이 네 개의 문장에서 맞는 거 혹은 틀린 걸 골라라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보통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빈칸을 물어보는 문제랑 그리고 밑줄 치고서 틀린 걸 고르는 문제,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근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예문들을 다 주고 문장들을 다 주고 얘네들의 문법 구조가 맞는지 틀리는지 그런 문제들을 나중 가면 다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문장의 전체적인 구조를 다 봐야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려워해서 그 유형에 많이 나오는 학교가 광운대. 광운대는 대부분 다 correct, incorrect, 이제 정비문 문제가 나와요. 그리고 또 다른 학교가 외대. 근데 선생님 왜 초반부터 요 correct랑 incorrect 문제를 해주시면 되는데 왜 굳이 요걸 막판에 합니까? 막판에 하는 이유는 초반에 요거에 대한 설명을 하면 학생들은 되게 머리를 싸매요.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앞에 있는 빈칸이랑 그리고 밑줄 쳐서 틀린 걸 고르는 문제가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correct, incorrect 문제를 진행을 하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익숙해질 겁니다. 그래서 문법은 제가 교재에도 있지만 일단 교재 핵심 이론에 있는 교재 내용도 쓸모없는 것들은 다 버렸어요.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뭐 당연히 나오는 경우도 있겠죠. 선생님, 교재에 없는 내용인데요. 문제를 풀었을 때 교재를 찾아보니까 없는데 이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 다행히 제가 이론에 대한 내용에서는 당연히 빈도수가 중요한 내용들 위주로 설명을 나왔기 때문에 뒤에 있는 다른 문제에서 이론에 대한 설명이 없는 문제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경우는 제가 문제 풀이하면서 추가적으로 계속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아마 제 교재는 없을 거지만 얘는 빈도수가 많진 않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런 구조는 알아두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나중에 문법의 어느 정도, 선생님 그러면 어느 정도가 되면 문법 양을 줄이면 되는 겁니까? 이제 라고 물으시면 한번 모의고사 기준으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학원에 다녀서 이제 주간 모의고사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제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전국 모의고사를 보는 학생도 있을 텐데, 모의고사 기준으로 문법 문제가 뭐 예를 들어 10문제가 나왔다. 10문제가 나왔는데 10문제에서 내가 한 7개에서 8개 정도, 8개 문제 정도를 늘상 맞는다. 항상 맞는다 라고 생각이 들거나 아니면 그렇게 점수가 나온 학생들은 문법의 비중을 조금씩 줄이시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문법에 대한 기본이가 없기 때문에 문법을 많이 하는 게 맞지만 점점 더 문제를 풀면서 맞는 문항수가 많아지면 문법의 비중은 제가 봤을 때 한 30% 정도. 제가 말한 건 뒤에 하반기요. 뭐 한 10월이나 11월 달 그때는 뭐 논리 파트랑 독해 파트가 중요하기 때문에 한 30% 줄이시고 나머지 70%는 어휘, 그 다음 논리, 독해 파트에 더 치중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봤을 때 선생님 저는 문법을 열심히 하는데 점수가 문법 문제 맞는 게 7개, 8개가 아니라 반도 못 맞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그럴 경우에는 문법에 계속 투자하는 게 힘듭니다. 그럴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관계사 파트 문제를 푸실 때도 뒤에 있는 다른 파트 말고 여기까지 제가 문항수, 빈도수가 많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까지만 문제를 푸시고 나머지 파트는 안 푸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실제 기출 시험이든 학교 시험이든 이제 여러분들이 내년에 시험을 보셨을 때 분명히 체감이 달라요. 학원에서 봤던 모의고사 그리고 실제 학교에서 봤던 기출 봤을 때 학생들이 여러 가지 부류로 나눕니다. 학원에서 봤던 모의고사가 더 쉬운 것 같아요? 아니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면 학교에서 나오는 학교 기출문제가 더 쉬운 것 같아요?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학원에 보는 모의고사의 비중을 여러분들이 둘 필요는 없어요. 학원 모의고사가 90 이상이 나온다, 80 이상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다 좋은 학교를 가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치 상담을 받든 학교를 지원할 때 보는 건 여러분들이 학교별로 보는 기출 점수입니다. 기출 점수. 모의고 점수는 유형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어디 학교 유형을 지원하고 어디 학교를 시험을 보고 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학교마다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서강대 기출 문제를 풀었는데 서강대가 한 80 이상이 나온다. 뭐 어떤 학교 뭐 국민대 시험 봤는데 국민대는 50이 나온다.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학교의 네임밸류에 따라서 시험 문제가 학교의 네임밸류가 조금 낮다. 그렇다고 해서 시험 문제가 쉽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네임밸류가 높다고 해서 어렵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게 나중에 기출 여러분들 풀다 보면 아, 이 학교 나랑 조금 유형이 안 맞으니까 이 학교는 내가 지원하는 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학교 기출을 풀면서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의 수준이고 어디 과가 맞는지 그리고 어디를 지원하는 게 맞는지를 확인하는 게 나중 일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항상 보셨을 때 그 모의고사 점수를 보시고 내가 어떤 파트가 부족한지, 그러니까 한 파트만 공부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모의고사를 공부할 때도 이번에 모의고사 문법 점수가 좀 괜찮게 나왔으니까 다음에 보는 모의고사는 조금 논리라든지 독해라든지 어휘를 더 봐야 되겠다. 근데 반대로 이번에 문법 점수가 좀 떨어지고 논리랑 독해가 점수가 잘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문법을 더 투자해야겠다. 항상 매 주마다 보는 모의고사라든지 시험을 보셨을 때 내가 부족한 부분을 그 주에 공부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항상 보는 그 문법 유형이라든지 독해 유형이라든지 거기 나오는 영어의 밸런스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파트만 공부하지 마시고 항상 밸런스 있게 공부를 하셔야지 점수가 잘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12월 달에는 제가 광운대 유형, 외대 유형에 대한 문제를 제가 수업을 하니까 요거에 대한 수업을 잘 들으시고, 그리고 하나 더, 인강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제 에듀윌 홈페이지에 가시면 거기 교수 소개 질의응답란이 있습니다. 질의응답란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클릭하셔서 가입하셔갖고서 거기서 이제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웬만하면 그냥 하루 안에 항상 제가 들어가서 이제 질의응답이 올라와 있는지 안 올라와 있는지 확인을 하니까 항상 거기에 올려주시면 제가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리니까 뭐 질문이나 아니면 그런 거에 대한 답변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지원을 하실 때도 이제 뭐 인강으로 보시는 학생들 뭐 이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제 인강으로 보는 학생들은 학원을 안 다니니까 내가 어떤 학교를 지원하고 어떤 과를 지원할지 고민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죠. 그런 경우는 역시 질의응답 안에 저는 뭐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학교를 어디를 지원해야 되는지 조금 상담을 받고 싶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으면 그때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한 답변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쭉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합격할 때까지 그거에 대한 설명은 다 해드리니까 항상 중요한 건 문법은 기본적으로 다 잡고 가셔야 됩니다.
문법은 다 연관되어 있는 겁니다. 그게 논리든 독해든 다 연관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문법에 대한 여러분들이 공부를 확실하게 하면 자연스럽게 논리라든지 독해에 대한 점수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파트별로 제가 말씀드린 커리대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궁금한 게 여러분들이 혹시나 있으시면 홈페이지 아까 말씀드린 질의응답란이 있으니까 거기에 글을 남겨주시면 거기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제가 해드릴 거니까요. 그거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커리에 대한 궁금증도 제가 지금 이제 뭐 시간 관계상 뭐 되게 길게 말씀 못 드리겠지만 커리에 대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을 때도 역시 남겨주시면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6개월 안에 고민이 많을 겁니다. 과연 내가 6개월 안에 합격을 할 수 있을까? 당연히 6개월의 시간이 긴 시간은 아닙니다. 그래도 6개월 안에 공부하는 거에 따라서 본인들이 어떻게 공부하냐에 따라서 합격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분명히 있으니까 공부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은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제가 간단하게 문법에 대한 커리를 설명해 드렸으니까 요 커리들을 공부하시고 이렇게 점수가 나오시면 웬만한 문법의 비중은 조금 줄이시고 그 이론이 확실하게 확립이 된 상황에서는 이제 문제만 많이 푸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제 속된 말로 양치기라고 하는데 많은 양을 풀면 풀수록 이론이 확립된 상황에서 많은 양을 풀면 풀수록 여러분들의 문법 실력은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항상 문제는 익숙하게 많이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커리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궁금한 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7월 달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문법에 대한 설명 제가 말씀드렸습니다.